지난 영상 자랑할 것 없는 예수님에 이어 오늘은 크리스찬이 예수님을 자랑하지 않는 이유에 대해 보다 다양한 생각들을 나누고자 합니다. 사실 오감이나 느낌, 감성들을 그다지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는데 오늘은 경험이라는 말을 통해 감춰진 예수님의 마음에 대해 생각해 봤으면 합니다. 시작하기 전에 사람들은 흔히 결혼해서 자식을 낳아보면 부모님의 마음을 알 수 있다고들 합니다. 아이와 함께 하게 되는 모든 순간들을 통해 그동안 잊고 지낸 부모님의 사랑, 그리고 자녀들을 위한 그분들의 마음이 다양한 경험을 통해 알게 되는데 부모님도 이러셨구나, 이러셨겠구나라는 생각이 들면서 마음이 먹먹해지곤 합니다. 그리고 그것은 그 사람의 마음에 아련한 추억으로 남아 부모님의 사랑에 대해, 그리고 앞으로 자녀와 자신의 삶에 사랑이라는 이름으로 나타내게 될 열매들이 씨앗이 되게 됩니다. 주님의 마음과 그분의 사랑을 이해하는데 이 비유가 가장 적절할 것입니다. 그러면 이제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밭의 비유를 살펴보고자 하는데, 좋은 밭에 심겨진 씨앗, 좋은 열매가 단지 씨앗만 좋아서 될 일은 아니듯 그러한 열매를 맺기 위해 마음밭은 누군가로부터 보고 듣고 배운 사랑에 의해 그 생명력이 항상 있고 지켜지고 배가 되고 전해져야 하는 사람의 가장 기본 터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자갈이나 가시덤불, 그리고 완악한 마음을 가진 자들은 그들이 원래 좋은 땅 위에 걸친 거미줄 같은 것이라 마음을 새롭게 하여 변화를 받아 치우면 그만인데, 정작 우리가 씨앗은 말씀이란 것을 알고 있습니다만, 그러면 크리스찬이 마땅히 가져야 할 마음에 비유되는 좋은 땅은 어떠한 것이어야 할까요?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흔히 오해를 하는 것이 좋은 땅, 좋은 믿음이라고 하면 대부분 사람의 성품이나 기질, 인성에 대한 생각을 하기 쉬운데 아무리 그것이 좋다 하더라도 절대 영원할 수 없습니다. 사람이 아무리 의지를 발동해서 자신의 마음을 지키려고 노력을 했다 하더라도 한순간 의도치 않게 악한 것들에게, 세상 풍조에, 유행과 정욕과 자랑에, 공중 권세 잡은 자들에게 삼켜진다면 결코 좋은 열매는 맺을 수 없으니 우리는 주님의 말씀에 따라 그분의 마음과 사랑을 품어야 진정 좋은 땅이 되고 그 결과로 풍성한 열매를 맺을 수 있습니다. 그럼 일희일비하고 바람에 이는 물결과 같이 상황과 환경에 영향을 받는 사람이 어떻게 하면 그분의 마음을 가질 수 있을까요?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바로 온유하고 겸손한 마음을 가진 주님에게 배우는 것입니다. 말은 되게 간단한데 그럼 성경에 나온 말씀을 잘 배우고 지키고 따라하면 과연 그분의 마음이 될까요? 불같은 성격도 신경질과 짜증을 달고 다니던 나도 열등감과 피해의식에 쩔은 사람이 그렇게만 하면 달라질 수 있을지 바로 궁금할 것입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사람이 나를 사랑하면 내 말을 지키리니 내 아버지께서 그를 사랑하실 것이요 우리가 그에게 가서 거처를 그와 함께하리라. 그렇게 되기 위해서는 무엇보다 우선 그분을 사랑하는 마음부터 가져야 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알고 믿은 우리가 그분의 사랑에 감동을 받아 크리스찬이 된 것처럼 말씀을 듣고 배우며 믿음이 자라가는 동안 점점 더 그분과 닮아가야 하는 이유는 처음에 하나님의 사랑을 알았기 때문인데 그 사랑은 주님에게 있는 그분의 사랑과 동일한 것이라 우리가 24시간 주님만 바라보며 매일 나를 십자가에 못 박아가며 그분의 것으로만 채워질 때 가능해집니다. 너희는 처음부터 들은 것을 너희 안에 거하게 하라. 처음부터 들은 것이 너희 안에 거하면 너희가 아들과 아버지 안에 거하리라. 가지는 나무에서 떨어지면 열매는 고사하고 생명조차 유지하기 힘듭니다. 하지만 세상에 사는 동안 크리스찬이라 하더라도 그 마음의 중심이, 그들의 관심이 어디에 쏠려 있느냐에 따라 추수때에 열매가 달릴지 아무것도 없이 붙어만 있을지 알게 되니 마땅히 해야 할 일은 그분의 사랑에 대해 아는 것을 마음으로 지켜내고 의지를 발동해서 수고와 노력을 아끼지 않는 삶을 살아야 하는 것은 너무나 당연한 일입니다. 그런데 정작 중요한 것은 듣는 것으로 간혹 지적인 동의를 믿음이라 착각하는 마당에 듣고 이해하고 마음에 담는 것으로 이 모든 것이 가능할지는 여전히 긴가민가 할 수밖에 없습니다. 고기도 먹어본 사람이 맛을 안다고 우리가 주님의 사랑을 삶에서 실천하지 않는다면 결코 그분의 마음을, 사랑을 알 수 없습니다. 서두에 우리가 부모님의 사랑을 알게 된 것과 마찬가지고 내가 누군가를 사랑할 때, 그리고 내 이웃을 사랑할 때 주님이 이 땅에 오셔서 표적을 행하며 사람들을 섬기셨듯이 그분의 삶을 이어가며 살아갈 때 비로소 우리는 그러한 경험들을 통해 그분의 마음과 사랑을 알 수 있게 됩니다. 이것은 결코 지식으로 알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상상과 추측, 예상은 할 수 있을지 몰라도 같은 마음과 사랑을 경험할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오직 말씀에 근거한 삶을 살며 주님도 그러셨구나를 알게 되고 표적을 통해 누군가를 돕고 섬길 때, 공생애 기간 주님의 삶을 체험할 때 세상 사람들을 사랑하신 그분의 마음과 사랑을 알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전투 경험은 없고 단지 이론만 빠삭한 허수아비 군인처럼 우리는 말로는 믿음과 사랑을 떠들지만 그것을 살아내본 경험이 없으면 단지 허수아비 크리스찬에 불과할 뿐입니다. 말로야 그분에 대해 얼마든지 얘기할 수 있습니다만 단지 동경의 대상에 대한 자신의 감정만 표현할 뿐 실제로 동일한 경험을 하지 않으면 똑같이 되는 것은 고사하고 같은 것을 가질 수 없습니다. 사랑을 표현하고 실천하지 않은 이유 때문에 크리스찬들이 세상에 알리고 전하고 전파되게 했어야 하는 일에 최선을 다하지 않았기 때문에 세상의 죄와 범죄, 막대먹은 사람, 완악한 마음들이 점점 더 기승을 부립니다. 세상 탓을 할 것이 아니라 그것을 막고 멈추게 할 수 있는 일을 누군가 하지 않은 결과일 뿐입니다. 하지만 머리로만 아는 사랑이 삶에 나타날 수 없는 것은 너무나 당연한 일이라 우리가 세상을 변화시키고자 한다면 그분이 가신 길, 그분이 하신 일, 그분이 알려주신 말씀이 우리 안에 그대로 있고 마음에 가득한 그것이 입으로 행동으로 삶에 보여질 때 비로소 주님의 마음을 알고 사랑을 알 수 있습니다. 그것을 실제로 경험하고 체험하지 못하면 단지 성경은 동화책과 다를 바 없을 겁니다. 알지만 아는데 라며 변명을 하는 이유가 말씀대로 살아낼 수 없을 때 했던 변명인 것을 누구나 다 압니다. 이유와 변명과 핑계는 셀 수 없이 많습니다. 하지 않았음에도 어쩔 수 없었다는 것이 그것을 대신해주지 않습니다. 하나님과 이웃을 사랑하라고 하신 것을 살아내고 있어야 주님과 같은 삶을 사는 것입니다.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서로 사랑하라고 하신 삶을 살아내고 있어야 주님의 마음과 사랑을 알 수 있지 내 방식대로 내 마음대로 생각하고 말하고 행동하는 것으로는 단지 그분의 흉내만 낼 뿐 그의 마음과 사랑은 될 수도 없고 알 수도 없습니다. 시키니까 하고 명령이라 따른 것은 큰 의미가 없습니다. 말씀이 우리 사고방식과 행동 기준이 되고 말로 하는 표현의 방법이 될 때 주님을 따라하는 것에서 그분의 삶을 이어가는 삶으로 변화되는 것입니다. 하지만 교회 댕기는 사람들은 누구보다 더 잘합니다. 그들이 무슨 말씀을 듣기 원하고 어떤 기도를 하며 어떻게 응답을 받는지에 더 관심이 있다는 것을 말입니다. 기독교는 그분의 제자가 되어 그분이 하신 일은 물론이고 더 큰 일도 해야 하지만 이것은 뒤로 미뤄둔 채 나의 필요와 부족을 채우기 위해 무엇을 어떻게 해야 하는지에 대한 관심과 종교행사 참석에 더 열심을 내는 실정은 어제 오늘의 일이 아니지만 그럴수록 인자가 왔을 때 기대할 수 있는 믿음의 사람, 사랑의 사람은 점점 더 줄어들 것입니다.
교회에서 모든 사람들은 주님을 믿고 사랑한다고 합니다. 하지만 그분의 뒤를 이어 해야 할 일에는 고양이 목에 방울을 다는 생쥐처럼 서로 미루거나 눈치만 보거나 누군가 대신 해야 한다고 생각하는지 말씀대로 살아내지 않는, 결국 그분을 사랑하지 않아 말을 지키지 않는 일이 비일비재합니다. 구원받아 천국 갈 목적으로 당장 내가 겪는 문제 해결을 위해, 부족과 필요를 채우기 위해 스스로 다루기는커녕 감당조차 하지 못하는 감정의 문제들에 치여 기도를 통해 해답을 얻기 원하는 삶이 크리스찬의 전부는 분명 아니지만 죄와 회개의 굴레에서조차 벗어나지 못하는 삶이라면 첫 단추부터 잘못 끼운 결과라고 볼 수밖에 없을 겁니다. 그분의 사랑을 알았음에도 불구하고 그건 자랑거리도 못되고 몸으로 하는 봉사와 교회와 목회자를 주님보다 더 떠받들며 성경 읽고 기도하는 종교적인 행위와 그리고 교회 행사 개근으로 인정받는 것에 더 관심을 두고 있지는 않은지 그것부터 점검해서 올바른 길로 돌아서야 할 것입니다. 기독교는 성경이나 설교를 통한 간접 경험이 아니라 직접 경험을 통해 주님의 마음과 사랑을 알아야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신 것이요. 둘째는 이것이니 네 이웃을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보다 더 큰 계명은 없다고 하셨습니다. 생각해보면 믿는 사람들은 이미 하나님께 받은 것이 너무나 많은 것을 아는 자들입니다. 예수님을 통해 죄사함과 구원을 받은 것부터 시작해서 살아 숨을 쉴 수 있는 공기와 바람, 맑고 푸른 하늘과 마실 물, 그리고 땅과 그 위와 아래의 많은 것들, 이미 오래전부터 내 주변에 있어 왔으니 당연한 것으로 여기며 우리는 여전히 값없이 공짜로 받아 그것들이 감사함을 잊고 살기는 했지만 그런 것 말고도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사랑과 평안에 대해 생각하자면 끝이 없습니다. 하지만 사람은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그 많은 은혜를 갚을 방법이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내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는 것으로 그것을 대신 갚으라고 하신 것인지도 모릅니다. 그리고 지극히 작은 자에게 한 것이 곧 하나님께 한 것이라고 하셨으니 그분의 은혜를 알고 그분을 닮아가는 삶을 살아가야 한다면 지금 내가 살아가는 삶의 방향이 하나님과 나의 이웃을 사랑하는 올바른 길 위에 있는 것인지 한번쯤 점검해 봐야 하지 않나 싶습니다. 이와 같이 하나님의 뜻, 그분이 기뻐하실 일이 무엇인지 알고 내게 주어진 소명을 다하기 위해 끊임없이 힘쓰고 노력하는 것도 크리스찬들이 마땅히 해야 할 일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이제는 세상 유행에 따라 요동치던 내 마음을 모두 내려놓고 혼자서 하나님의 뜻을 헤아리는 시간을 가져보시기를 권해봅니다. 하나님은 세상 모든 사람들을 사랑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당신이 사랑받기에 마땅한 사람인 것처럼 당신의 가족도 이웃도 그분에게는 마찬가지로 소중한 자녀들입니다. 당신이 어려운 상황을 겪었을 때 하나님께서 당신의 삶에 관여하실 수 있도록 마음의 문을 열고 그분을 신뢰하며 동행하는 삶을 살아왔듯이 이제 당신도 다른 사람들에게 먼저 다가가서 손을 내미는 귀한 삶이 되어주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께서 주신 새 계명, 서로 사랑하라. 저도 늘 제 자리에서 최선을 다하여 섬기고 사랑하며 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